입양된 16개월 영아의 학대로 인한 사망 사고, 전 국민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. 다 이렇게 묻습니다. 아니, 해외는 아동의 학대가 예상되는 경우에 아동 분리를 시키던데 왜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냐? 왜 분리시키지 않아서 결국은 그 학대로 인해서 아동이 사망하기까지 이르게 하느냐? 분노하고 계십니다. 우리는 왜 안 될까요? 경찰이 적극적인 조치를 하기 위한 제도의 마련이 필요합니다. 지금 현재 경찰이나 아동보호기관 등에는 주어지지 않는 권한입니다. 이제 아동학대로 추정되는 경우에 우선 분리 조치하고 세부적인 보다 정밀한 조사에 들어갈 수 있도록 관련 법안의 개정이 필요합니다. 몇 번의 법안이 나왔습니다만 늘 법사위 그 벽에서 꺾이고 내용이 개선되지 않았습니다. 겨우 현행범인 경우에 분리조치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아동을 학대하는 것을 눈으로 봐야지만이 분리조치가 가능하다는 건데 이게 말이 됩니까? 어느 부모가 경찰이 와 있는데 아동을 학대합니까? 현행범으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. 현행범으로 분리조치가 가능하지 않습니다. 당사자가 학대를 부정할 시에는 분리도 불가능합니다. 아동의 특성을 고려해야 합니다. 겪고 있는 학대 상황에 대해서 잘 표현하기 어려운 아동의 특성을 감안해서 경찰의 사전적인 예방조치를 폭넓게 인정하고 작동할 수 있도록, 그래서 학대로 인한 아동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목표입니다. 신고가 들어온 경우에 일단 분리합시다. 분리하고 난 뒤에 조사하고 불필요한 아동에 대한 피해가 없도록 하는 것이 이번 법 개정의 큰 숙제라고 봅니다. 이것 역시 이번 정기국회에 우리에게 맡겨진 숙제입니다. 여야가 합의하에 잘 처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